특별 새벽기도 칠 일차에 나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능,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제일 뒤에 있는 스티커를 한번 떼서 한번 붙여볼까요? 벌써 칠 일차가 되었습니다. 일주일 가까운 시간 동안 또 특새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또 새벽기도 하기 전에 큰 바람도 불고 비도 내렸는데 오신 모든 분들 건강도 잘 챙기시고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제이 주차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변화의 사십 일, 사십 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먼저 본문을 한번 잠깐 볼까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십계명을 받아가지고 내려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숭배하면서 악을 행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칠 절을 보시면 거기에 모세가 진노해서 어떻게 했냐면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렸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직접 새겨주신 이 십계명의 두 돌판을 너무나 화가 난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집어 던지고 깨뜨렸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십팔 절에 보시면 내가 전과 같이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고 기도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 거기다 한번 메모를 해보실까요? 십팔 절은 이 차로 사십 일 사십 주를 기도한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오늘 본문에 보면 삼 차에 걸쳐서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는 것이 나오는데요. 십팔 절 내용부터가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금송아지 숭배 사건에 크게 분노하셨는데 그런데 모세가 기도를 했죠. 그때 십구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다. 또 이십 절에 보시면 아론의 책임이 크죠. 아론이 이걸 막았었어야 되는데 아론이 여기에 동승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시니까 이십 절에 보시면 내가 그때에도 아론을 위해서 기도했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때에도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있는 그때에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기도의 자리에 서서 모세처럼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의 진노를 거두셔야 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게 이제 이 차에서 일어났던 일이고 이십이 절을 한번 보실까요? 다베라, 마사, 기브롯 핫다에서도 하나님을 또 격노하게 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에 또 진노를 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십사 절에 보시면 굉장히 놀라운 표현이 나오죠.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어떻게 했다고 나옵니까? 거역해 왔다는 것입니다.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열 가지 기적을 베풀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홍해를 가르고 이렇게 광야에 들어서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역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오 절이 이제 모세가 삼 차 사십 주, 사십 야를 또 금식 기도하는 게 나옵니다.
우리 이십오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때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셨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이게 모세가 삼 차로 금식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십계명 받을 때는 은혜로 사십 일을 금식한 것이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도저히 하나님이 멸하실 수밖에 없는 큰 죄를 저질렀을 때 하나님 살려달라고 세 번씩이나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이십칠 절과 이십구 절인데요. 이십칠 절을 먼저 한번 볼까요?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에 무엇을 보지 말라고 요청하고 있습니까? 완악함, 악, 죄. 이게 우리의 모습이죠. 출애굽한 그때로부터 이 백성은 완악합니다. 악을 행합니다. 죄를 짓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근데 모세가 기도했던 가장 큰 기도 제목 중에 근거로 내세운 게 딱 이십구 절인데요. 우리 이십구 절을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노라. 모세가 이렇게 당당하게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소유고 하나님의 백성, 기업 아닙니까? 그러니 용서해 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들으신 것입니다. 이 배경을 이해하고 오늘 교재로 가보겠습니다. 칠 페이지입니다. 칠 쪽의 이 본문의 내용을 볼까요? 제목은 모세의 사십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향해 떠났던 모세는 사십 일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십계명의 말씀을 받기도 하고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엎드려 기도하기도 합니다. 모세의 마지막 사십 년은 이처럼 사십 일의 기도를 빼놓고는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거기다 한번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모세의 마지막 사십 년은 이처럼 사십 일의 기도를 빼놓고는 말하기가 어렵죠. 여러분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사십 년은 무엇을 빼놓고는 말하기가 어렵겠습니까? 여러분이 세상을 떠나기 십 년 전에, 그때부터 세상을 떠날 때까지 여러분은 무엇을 빼놓고 말하기가 어려울까요? 기도를 빼놓고 말하기 어려웠던 우리 장로님이셨습니다. 섬김을 빼놓고는 말하기가 어려웠던 장로님이셨습니다. 사랑을 빼놓고 말하기는 어려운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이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마지막 십 년, 이십 년 전에는 뭔가를 빼놓고 말하기는 어려운 그런 은혜의 삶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째를 살펴볼까요? 첫 번째 메시지인데요. 말씀을 받기 위한 사십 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사십 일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십계명과 여러 말씀들을 들려주십니다. 네 시간도 아니고 사 일도 아닌 사십 일 동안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는 경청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짧게 단순히 듣고 넘어갈 말씀이 아니라 깊이 있게 충분히 들어야 할 말씀임을 알려주십니다. 거기다 한번 네모를 쳐볼까요? 깊이 있게 충분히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메시지는 우리가 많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말씀을 듣기 위한 사십 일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우리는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충 적당히 훑어보고 이해하려 하지는 않습니까? 사십 일 특새 기간 동안 하나님 말씀을 깊이 경험하고자, 충분히 듣고자 이렇게 여러분 노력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은 대충 듣고 단순히 들을 말씀이 아니고 때로는 모세처럼 깊이 사십 일을 집중해서 해야 할 만큼, 들어야 할 만큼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끝없는 배신과 반목을 일으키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사십 일이 필요합니다. 모세가 말씀을 받기 위해 시내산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내려오지 않는다고 아론을 협박해 금송아지를 만들고 신으로 숭배합니다. 출애굽한 지 불과 한 달 반 만에 애굽에서 자신들을 해방시킨 하나님을 배반하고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숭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에 크게 분노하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멸하려 하셨습니다. 그때 모세는 범죄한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사십 일 밤낮으로 기도하며 떡도 물도 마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중보기도를 들어주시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기도한 모세. 출애굽한 지 불과 한 달 반 만에 하나님을 대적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모세는 목숨을 걸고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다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출애굽한 지 한 달 반 만에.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람을 이해하려면 출애굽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이해하면 쉽습니다. 여러분 홍해가 갈라진 기적을 봤다면, 열 가지 기적을 경험했다면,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다면 하나님을 떠날 생각을 할까요? 근데 인간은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어떤 것을 경험해도 하나님을 떠날 죄성이 있다는 것이 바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성도의 악한 죄를 보고 모세처럼 죽을 각오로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거기다 한번 네모를 쳐보실까요? 죽을 각오로. 모세는 정말 죽을 각오로 기도했습니다. 이거 큰일 났구나. 정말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우리는 다 멸하게 됐구나. 그래서 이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죽을 각오로 기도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지금은 죽을 각오로 기도하고 믿음을 지켜야 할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대로 가라가던 정말 다른 나라, 뭐 아프리카에 나왔던 내전이 우리나라에도 일어날 수 있겠구나 싶을 정도로 나라가 지금 극단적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적용 네 번째를 한번 살펴볼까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한 가지 사실 때문에 모세처럼 기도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십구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그들은 당연히 멸망해야 될 그들은 주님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입니다. 누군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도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을 생각하면 우리도 모세처럼 그 한 가지 사실, 그래도 주님이 그 사람을 위해서, 그 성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근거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고 하나님의 은혜 때문임을 잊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메시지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과 강인한 의지가 사십 일을 견뎌내게 합니다. 여러분, 거기다 한번 동그라미를 쳐보실까요? 사랑하는 마음, 강인한 의지. 요 두 가지가 있으니까 사십 일을 견뎌낸 것입니다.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다면 아예 기도를 안 했겠죠. 근데 또 좀 하다가 아, 힘들어서 못하겠네 하면 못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고 그걸 견뎌내고자 하는 강인한 의지가 사십 일을 견뎌내게 한 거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사십 일을 금식하며 견뎌낼 수 있었던 것은 무엇보다 사랑하는 마음이 컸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무엇보다 사랑하는 마음이 컸기 때문이죠. 사랑하면 어떤 고통도 견뎌낼 수 있고, 사랑하면 무조건적으로 그 사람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 지 두 달도 되지 않는 생면부지의 관계였지만 그들을 위해 목숨을 걸고 기도할 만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광야 생활 사십 년을 지내보니까 지금 만난 이스라엘 백성은 거의 다 생면부지의 사람들이었죠. 그래도 그들을 위해 목숨을 걸고 기도할 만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을 사랑하십니까? 안 지가 오래됐잖아요. 모세는 사십 년 만에 만나고 한 달 반 만에 이런 끔찍한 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그래도 사랑해서 기도했다면, 여러분 우리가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성도를 알아간다면 좀 실수할 수 있고 나에게 아픔을 줄 수 있어도 우리는 품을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우리가 약할 때에, 원수 되었을 때에, 죄인 되었을 때에 찾아와 주셔서 경건하지 않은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죠. 사랑하기에 사십 일의 죽음과도 같은 시간을 견뎌낼 수 있었고 강인한 의지가 발동된 것입니다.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사랑하기에 나를 힘들게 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의 무릎을 꿇을 수 있습니까?
사랑한다면, 그래서 우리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적용 마지막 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하는 마음이 없을 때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내 안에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인정을 하면 됩니다. 하나님, 저는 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저한테 행한 일을 보면 어떻게 제가 사랑하겠습니까? 그래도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저도 사랑하기를 원하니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면 그 마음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오늘은 모세의 사십 일을 살펴봤습니다. 복습을 해볼까요? 말씀을 받기 위한 사십 일이 필요합니다. 끝없는 배신과 반목을 일으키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십 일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사십 일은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 강인한 의지가 있을 때 사십 일을 견뎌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지막 인생의 사십 년, 십 년은 무엇으로 기억이 되고 또 이것을 빼놓고는 말하기 어려울 만큼의 그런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오늘 적용을 한다면 모세처럼 정말 기도로 사십 년을 살아왔다, 이렇게 모든 사람이 기억할 수 있기를, 또 사랑으로 지난 세월을 살아왔다고 여러분 모두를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사십 일, 사십 년을 살아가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우리가 모세의 사십 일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기 위해 사십 일이 필요한 만큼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대충 적당히 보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깊이 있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깊이 있는 묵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때로는 사람들이 마음에 상처를 주고 배신을 주고 아픔을 줄지라도 모세처럼 그들은 그래도 하나님이 구원해내신 백성이고 그래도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지게 하심으로 사랑하신 사람임을 깨달아 우리도 사랑으로 그들을 용서하고 기도의 자리에 서서 그들을 위해 간구할 수 있는 마음을 갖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이것은 사랑이 없이는 불가능함을 깨닫습니다. 먼저 우리에게 사랑의 마음을 주옵소서. 또한 기도하고자 하는 강인한 의지를 갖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기도와 또 이런 강인한 의지를 통해 다시 한번 관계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남아있는 광야 생활의 여정을 무사히 잘 마쳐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먼저 나에게 이런 말씀을 받는 사십 일을 허락해달라고, 이 특별새벽기도 사십 일이 나를 향한, 자녀를 향한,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듣기를 원합니다 라는 말씀이 들리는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또 우리는 기도하는 사십 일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이 사십 일 기도를 마쳤을 때는 우리가 간절히 기도했던 이 기도 제목에 응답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또한 모세처럼 끝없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반목하는, 또 가슴에 상처를 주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마음, 강인한 의지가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나라가 더 이상 혼란스러워지지 않도록, 극단적으로 치닫지 않도록 목회자들이 깨어서 진리편에 설 수 있도록, 또 사이비 목사들이나 이런데 거짓 가르침에 현혹되지 않는 진리 가운데 깨어난 우리 땅의 교회와 성도들 때문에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른 다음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